반갑습니다. 허브경제TV입니다. 네, 산일전기입니다. 오늘 주가는 7.08% 5,600원 올라서 마무리가 됐고요. 신고가로 들어왔습니다. 우리가 뭐 신고가 들어왔다라고 해가지고 막 와 뭐 이럴 것도 없죠. 신고가 들어오는 거 이미 다 예측하고 있던 거고, 제가 전날에도 이야기 드렸고 그저께도 이야기 드렸고, 이미 이 캔들이 나올 때 어느 정도는 좀 결정이 된 그런 움직임이었죠. 결국 우리는 이 7만원 위로 종가를 안착을 시켜주는 거, 그리고 위쪽에서 변동폭을 크게 보여주면은 빨리 넘어갈 수 있다라고 했는데, 지금 이틀 동안 변동성이 굉장히 크게 나왔죠. 시가도 화끈하게 올렸다가 밑으로 확 뺐고, 올리는 것도 화끈했고, 그 아래로 미는 것도 굉장히 또 스펙타클하게 밀었고, 그 다음날 시가 또 뛰었죠. 위쪽으로 또 액션 크게 줬죠. 그러니까 지금 계속적으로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를 그 진동폭을 엄청 강하게 줬습니다. 그러면 뭐가 가능하죠? 빠르게 이 구간을 치고 올라가는 게 가능하다. 이 밑에서는 굉장히 이 7만원을 넘어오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까? 왜 그러냐? 거래량이 안 튑니다. 주가도 크게 움직이지 않아요. 이런 것들은 이제 지루함을 동반해가지고 물량 소화를 하고 조정을 주는 거죠. 앞구간에 있는 전고점 물량들을. 제가 이런 패턴은 뭘 의도하는 거다라고 이야기 드렸죠. 이때 변압기 종목들은 뭐 다 신고가 이제 랠리를 쭉쭉 시동을 걸 때여가지고 주주분들한테 가장 버티기 힘들었던, 그러니까 멘탈적으로 좀 짜증났던 시간대는 이때였을 것 같아요. 이 위로 올라온 이후부터는 뭐 변동폭이 이제 컸던 거, 내가 이제 어떻게 할까 말까 그냥 갈팡질팡했던 거 조금 있었겠지만 어쨌든 시간이 굉장히 짧지 않았습니까? 근데 이 구간은 뭐 지금 뭐 효성중공업도 우리가 맨날 보는데 걔도 뭐 올라가고 HD 현대일렉트릭도 올라가고 LS일렉트릭도 올라가는데 왜 얘만 자꾸 여기에 밍기적거리고 있나. 물론 제가 영상을 통해 가지고 매번 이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이유, 그리고 이미 올라오기 전부터 여기 올라가면 좀 지루할 거다, 제가 그 부분도 코멘트를 드리지 않았습니까? 네. 목적은 여기에 있는 물량을 최대한 좀 가볍게 하려고 했던, 시장이 좋잖아요. 시장이 좋은데 내가 들고 있는 종목이 막 올락올락 말랑해요. 내가 이거 팔면 나는 지금 시장에서 뭐 A라는 종목, B라는 종목이 엄청 좋아 보여. 아, 이거 좀만 올라오면 내가 매도해가지고 얘네 화끈하게 뭐 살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 생각 하거든요. 근데 그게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3일이 지나도 안 올라와요. 그러면 조급해지죠. 왜냐? 내가 좋다라고 생각했던 종목이 양봉 나온다? 홧김에 그냥 아, 이거 움직이지도 않는 거 팔아버리고 이렇게 갈아타는 거죠. 네, 그런 심리가 굉장히 잘 작용을 합니다. 이런 자리가.
그리고 위에 올라온 이후에는 우리가 뭘 기대했습니까? 거래량 터지고 변동폭 커지고 그러면 신고가 그냥 무난하게 넘어간다. 근데 결과론적인 이야기가 아니잖아요. 그쵸? 우리가 이 캔들이 나올 때도 이 캔들이 나올 때도 다 어떤 그 데이터들을 통해서 전날에 윗꼬리 캔들도 뭘 이야기 드렸습니까? 외국인 기관들의 양매수가 들어오고 그리고 또 이날은 시가가 뜨면은 이거는 굉장히 편하게 볼 수 있다라고 이야기 드렸는데 어제 또 시가가 떴죠. 그쵸? 예, 시가 뜨면 이거는 위쪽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날은 주가가 이제 아래쪽으로 움직이지 않으면은 오늘 캔들까지도 우리가 충분히 예상을 해볼 수 있는 그런 흐름으로 이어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어제도 제가 이제 영상 제목에다가 굉장히 뻔하다 버전 2라고 이야기를 또 해놨고, 앞구간에서도 굉장히 뻔하다 이렇게 또 제목을 달았었고, 오늘도 어쨌든 간에 또 뻔하죠. 물론 제가 오늘도 제목을 또 뻔하다 버전 3으로 하진 않겠지만 외국인들의 어떤 그 대량 매수, 그 다음에 기관 쪽도 신고가로 들어왔음에도 딱히 매도 물량 나오지 않았습니다. 오늘 다 양매수고요. 우리가 외국인한테 기대했던 것들이 이거였죠. 이 패턴도 제가 굉장히 이야기 많이 드렸습니다. 어차피 산일전기의 주가를 끌고 가는 거는 기관이다. 외국인들은 이런 의미 있는 가격대를 들어올 때 그때만 힘을 써주면 된다. 그게 언제입니까? 지금 외국인이 돈을 강하게 넣었던 게 이날 6월 16일, 그 다음에 6월 19일이거든요. 이 두 날은 어쨌든 간에 7만원 위로 올라왔던 첫 번째 또 양봉 캔들이었고, 오늘 같은 경우에는 신고가로 들어가는 첫 번째 캔들이었습니다. 나머지는 기관한테 맡기면 돼요. 내일은 아마 외국인이 일부는 좀 매도가 날 확률이 높아 보이고, 이것도 거의 뭐 비슷한 패턴이어가지고 프로그램 매수 쫙 해가지고 시세를 만들면 이거는 종목이 어쨌든 간에 기관이 메인이잖아요. 그러면 기관 애들이 매수를 좀 어느 정도 붙어줄 때 외국인들은 단기 차익 실현을 좀 합니다. 얘네들이 한 달 기준으로는 뭐 들고 온 수량이 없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어쨌든 이 후반부의 매수세가 좀 좋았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뭐 오늘 매수해가지고 같이 이제 올라온 물량들 일부 차익 실현 하겠죠. 다만 조정을 보여준다라고 하면은 어차피 지금 양봉이 또 두 개잖아요. 그러면 신고가에서 다시 한번 전고점 아래로 내려가는 그 움직임만 안 나오면 돼요. 그러면 내일은 82,000원, 81,000원 이 가격대만 좀 막아주면 되겠죠. 제가 영상을 찍을 때 최대한 좀 쉽게 설명을 드리려고, 이게 차트도 어쨌든 간에 제 관점인 거고 수급을 보는 관점도 저만의 방식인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업황이 좋고 그 변압기 사이클이 좋고 이거는 그냥 공통적으로 그 누구나 다 볼 수 있는 똑같은 그 데이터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제가 이제 산일전기를 정말 좋아 보여가지고 이게 또 공교롭게 저희도 오늘 수익 종목 수익 청산을 했는데 산일전기를 저희도 똑같이 매매를 했습니다. 네, 이렇게 좋은 종목을 제가 반복적으로 영상을 통해서 아, 지금은 실적 좋은 거 사야 된다.
다른 종목들보다 모멘텀이 좋은 것들 이런 거 사면은 수익이 그렇게 내기 어려운 시장이 아니다. 네, 똑같아요. 저는 제가 말한 거를 그냥 똑같이 합니다. 네, 저희 회원분들한테도 당연히 산일전기가 지금 시장에서 굉장히 또 좋은 종목인 거고, 이런 애들이 처음에는 못 따라오는 듯 하다가 어차피 신고가가 코앞이기 때문에 이제 못 따라갔던 거를 또 한 번에 들어 올리는 그 힘이 성격이 굉장히 강해요. 네, 그래서 저희는 오늘 두 자릿수 이제 수익률로 또 20% 이상 구간에서 수익 청산을 했고, 아마 이런 종목들을 또 반복적으로 매매를 하겠죠. 계속적으로 이제 신규 매수도 할 거고, 지금도 하고 있고, 또 오늘 올라온 종목들도 있기 때문에, 역시나 욕석가리기라고 제가 여러 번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시장 내에서 좋은 종목이 뭘까 이런 것만 또 잘 구별해내면은 산일전기 주주분들도 어쨌든 간에 이 산일전기를 어떤 걸 보고 매수를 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이 종목이 좋다라는 거는 대부분 다 알고 계셨을 것 같긴 하거든요. 우리가 이 좋다라고 하는 판단을 굉장히 주관적인 걸로 좋다라고 보면 그거는 시장에서 외면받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. 네. 그래도 한두 가지 정도는 누가 봐도 아, 이 종목은 좋다고 할 수 있겠다, 그런 근거들이 있다라고 하면 지금은 또 시세가 좀 잘 나오는, 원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, 또 변압기야 당연한 거고, 우리가 이전처럼 실적에 대해서 불신을 갖고 있지 않거든요. 네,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뭔가 좀 애매한 것 같을 때 데이터가 계속 나오잖아요. 수출 데이터 5월 것도 나오고 6월 것도 나오고, 우리가 올라오는 그 와중에 확인해야 하는 것들을 다 확인을 하면서 버틴 겁니다. 그것도 이제 주주분들의 능력인 거고, 제가 사실 크게 도움 드린 거는 없어가지고, 어찌됐든 기본 좋은 이제 수익이죠. 모든 회원분들이 전부 다 계좌에 이제 빨간불이 찍혀 있을 거기 때문에 이제 뭐 신고가 랠리를 좀 즐기시면서 내가 이제 기분 좋게 또 수익 많이 났으니까 어차피 뭐 주식이라는 게 수익을 내려고 매수를 하는 거지 않습니까? 내가 안 팔고 계속적으로 막 들고 있으려고 해서 매수를 한 게 아니죠. 이게 아마 주가가 또 올라오면은 사람 심리가 바뀝니다. 수익이 30%? 아, 이거 더 갈 것 같은데 40% 볼까? 50% 볼까? 예. 물론 그것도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대응이 될 수 있겠죠. 제가 이제 전날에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다 목표했던 구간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 텐데 지금 시장은 어쨌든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? 이러면 실적 발표에 대한 일정도 있고 하니까 좀 저는 똑같아요. 어제랑 분할 매도 조금씩 이제 오늘 또 올랐다 양봉 나올 때 일부 이제 내가 100주 들고 있으면 한 10주 팔았다가 또 양봉 나올 때 20주 팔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수익도 늘어나는 거고 또 수익도 극대화할 수 있는 거고, 그런 식으로 좀 대응을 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 즐기는 구간이죠, 지금과 같은 이런 구간은. 그래서 오늘 산일전기 신고가 들어갔고 버티는 것도 능력인 거고 또 그쵸. 그리고 제 영상이 이게 또 짧지가 않아요. 짧지가 않아가지고 매일같이 또 보고 이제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이 또 계시더라고요. 그분들한테 또 감사드리고 싶고, 이게 아시겠지만 댓글 같은 거 많이 안 달리고 좋아요 이런 게 많이 안 눌리잖아요. 조회수도 안 나오고. 그러면 금방금방 종목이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. 다른 거를 찍을 수밖에 없거든요. 산일전기가 처음에는 이제 조회수가 또 굉장히 안 나와가지고 제가 중간에 아, 좀 애매한데 라고 했는데 종목이 그냥 좋아가지고 계속 찍었었어요. 예, 그래서 이제 회원분들하고도 같이 매매했던 거고, 예, 오늘 뭐 수익 내역 보시면 여기 이제 산일전기가 또 다 있죠. 산일전기 뭐 26%, 뭐 21%, 22%. 예. 저희도 뭐 비슷한 관점. 제가 영상으로 뭐 막 이걸 뭐 좋게 포장하려고 하고 안 좋게 막 더 얘기하려고 그런 거 없습니다. 그냥 늘 객관적으로 아 좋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우리도 살 수 있는 거고, 저희 회원분들도 살 수 있는 거고, 주주분들도 괜찮아 보이는데 또 살 수 있는 거고. 예, 지금 뭐 다 같이 이제 수익 봐야 되는 그런 시장이니까 저희 오늘 또 열심히 매매가지고 수익으로 마무리 지었고, 5주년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. 지금 이런 식으로 접근을 했을 때 수익 내기 이렇게 어려운 시장이 아니어가지고 내가 조금 더 이 시장 불장을 한번 랠리를 한번 만끽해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같이 한번 해보시는 것도 저는 권해드리고 싶어요. 내일은 심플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전고점 영역 밑으로만 내려오지 않고 버티면은 뭐 딱히 문제될 거는 없다. 저는 내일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또 좋아요랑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. 내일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